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역대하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중 일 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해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역대하 이 장 일 절 말씀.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솔로몬 왕이 성전을 건축하기로 결심하게 되는데 이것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닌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이 이스라엘에서 최고의 권력을 가진 왕이지만 그는 이 모든 것이 누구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잘 알고 아버지 다윗 때 하지 못한 가장 중요한 일인 것을 잘 알고 하나님을 위한 일, 곧 예배를 세우는 일을 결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이 어디 결심으로 끝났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그렇지 않고 성전 건축을 이룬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일에 우선순위를 둬야 함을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친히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셔서 그 아들보다 먼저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그 아들을 희생하심으로 우리를 먼저 구원하여 주셨음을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최우선순위로 살아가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할까요? 죄된 우리를 사망에서 건져 주신 그 사랑하는 아들을 나라로 옮겨주셨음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의 가사처럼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임을 기억하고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오늘 하루도 주 따라가는 길을 험하고 멀어도 이미 걸어내시고 그 길을 걸을 수 있게 함께하고 계신 주님을 의지하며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수문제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옵소서.
솔로몬의 결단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우선시하는 삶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솔로몬은 그 누구보다 부와 권세가 있었지만 자기 자신을 위하지 않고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고 그의 결심은 결국 행동으로 이어져 성전이 실제로 완공되었음을 저희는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도 그런 결단과 순종하는 삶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우리의 시간과 재능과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먼저 구원하여 주셨음을 기억합니다. 그 사랑에 합당한 삶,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세우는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 아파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일일이 기억하여 주셔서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또한 전쟁 중에 있는 나라 가운데 화해와 평화가 임하도록 하여 주시옵고 자연재해로 신음하고 있는 나라와 백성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삶의 목적과 이유, 원동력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먼저 사랑하사 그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하시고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기로 결심하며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기로 소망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머리 위와 교회와 가정 위에, 자녀손들 위에, 직장과 삶의 터전 위에, 조국 대한민국과 이 땅 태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